언니? 언니?
아, 그래요?
응. 언니, 뭐 해요?
네? 네?
뭐 해요?
왜? 나 지금 이제 집 가려고. 집 가서 이제 짐 챙겨야지.
맞아요. 저도 까먹었어요. 제가 전화하려고 했는데 언니가 받는지 모르겠어 그냥 전화했는데 언니가 전화 받아서 제가 그냥 까먹었어요.
어.
V를 하고 있는지.
<laughs> 어떡해. 근데 나 내일 가도 바로 못 봐. 나 격리해야 돼. <laughs>
어? 어디, 안, 알았어요. 알았어요.
<laughs>
인사해줘. 네버랜드 이제 듣고 있어요. 우리 이야기.
어머, 네버랜드, 우리 곧 봐요. 보고 싶어요. <laughs>
그러면 좀 잘 인사하고 오지 마요. 울어도 돼, 울어도 돼. 괜찮아, 울어도 돼.
울어도 돼? 울어도 돼?
네,
아, 최대한 안 울고 싶어.
알았어.
울면 안 예뻐.
알았어.
아, 나 예쁘게 가야 돼.
그러니까 예쁘게, 예쁘게 집에 가고 예쁘게 한국 와.
<laughs> 그래, 그래야지. <laughs> 아, 오케이.
잘 이별해.
야, 바이바이. 우리 좀 있으면 봐요.
빨리 와.
야, 오케이.
바이바이. Love you.
바이바이. Love you.